루트 9의 제곱근, 제곱근 루트 9에 대해서 알아보면, 루트 9라는 것은 이 도형을 가지고 설명을 하면 넓이가 9인 이런 정사각형이 있을 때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의미합니다. 그러면 루트 9는 3이 되고, 결국은 루트 9의 제곱근과 제곱근 루트 9는 3의 제곱근과 제곱근 3을 구하라는 말과 같게 되는데, 여기서 루트 9는 루트 3의 제곱이 되고 이렇게 반대 연산으로 루트와 제곱은 상쇄돼서 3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이 루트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러면 3의 제곱근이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 이 3이 앞에 있을 때는 이 근이라고 하는 것은 방정식의 해를 나타내는 낱말이기 때문에 결국은 3이 앞에 있는 3의 제곱근은 어떤 수를 두 번 곱했을 때 3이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x제곱은 3을 의미해서 x가 루트 3도 되지만 음수를 제곱하면 양수가 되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두 개가 되는 것이고, 제곱근이 먼저 나오고 3이 숫자가 뒤에 있다는 말은 이 제곱근이라는 낱말과 이 루트라는 낱말이 똑같습니다. 그래서 루트 3, 루트 3을 의미하는 거고, 이거는 이 루트 3을 그대로 이렇게 읽어줬다 생각하면 됩니다. 루트 3을 다르게 읽으면 제곱근.